안녕하세요. 저는 Windows and Device for IT라는 Microsoft 기술 분야에서 MVP로 활동 중이고 현재 씨앤토트에서 기업 고객을 지원하고 있는 이준형입니다. 앞서 Microsoft 김민정 과장님께서 Windows 10을 배포하는 다양한 방법과 이를 지원한 기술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저는 김민정 과장님께서 설명해 주신 세 가지 배포 옵션에 대해 실제로 각각 구성하는 과정을 데모를 통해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전통적인 배포에 있어서 배포의 자동화 구현과 하나의 표준 이미지로 다양한 모델을 배포하는 방법, 그리고 MDT를 통해 표준 이미지 제작까지 자동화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으며, 두 번째로는 in-place 업그레이드로 WAS라는 기능 업데이트에 대비할 경우 IT 담당자 입장에서 고려해야 될 사항, 그리고 세 번째로는 Windows 10의 출시와 함께 더 발전된 배포 방법으로 Autopilot과 provisioning이라고 하는 새로운 배포 방법을 제공하는데, 이 현대적인 배포에 대한 과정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을 들으셨지만 다시 한번 Windows 10의 배포 옵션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자면, Windows 10의 배포 옵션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전통적인 배포, in-place 업그레이드, 그리고 현대적인 배포라고 하는 세 가지 배포 옵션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Windows 10을 배포하고자 하는 대상 device나 이전에 사용 중인 운영체제의 상태 및 어플리케이션 호환성, 그리고 배포 인프라나 배포 서비스의 준비 상태 등을 고려해서 배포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사용 중인 장치의 운영체제가 Windows 7이나 8.1인 경우 Windows 10 환경에서 어플리케이션의 호환성 문제가 발생한다면 전통적인 배포 방법인 지우고 다시 설치 방식의 배포를 사용하셔야 되고, 어플리케이션의 호환성이 완벽하다면 in-place 업그레이드 옵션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Windows 10을 배포한 이후 6개월에 한 번씩 출시하는 기능 업데이트에도 in-place 업그레이드는 적합한 배포 옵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신규 device를 도입하는 데 있어서 사전에 설치된 Windows 운영체제에 직접 회사의 업무 환경을 구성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면 Microsoft Intune이라고 하는 클라우드 관리 서비스를 기반으로 하는 Autopilot을, Intune 서비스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provisioning 배포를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앞에서 보셨던 세 가지 배포 옵션 중에서 현재까지 운영체제 배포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전통적인 배포, 즉 지우고 다시 설치 방식의 옵션은 배포를 위한 표준 이미지 위치에 따라 외부 미디어, 내부 미디어, 네트워크를 통한 배포 구성으로 분류할 수 있으며, 이 중에서 USB 미디어를 외부 미디어를 통한 배포가 회사와 같은 대규모 배포에 가장 많이 사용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배포를 위한 구성은 회사의 환경과 IT 담당자의 선호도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Windows 10의 배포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Windows 10 설치를 IT 담당자가 직접 수행한다고 하더라도 설치 과정이 간편해야 합니다. 설치 중에 IT 담당자의 입력을 필요로 하는 과정이 있다면 그 화면에서 설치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대기를 하게 되고, IT 담당자는 다음 화면으로의 진행을 위해서 개입, 즉 마우스 클릭이라든가 키보드 입력을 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러한 수동 설치 방법이 배포를 지연시키고 시간과 노력을 많이 소비하여 전사 배포에 긴 시간과 높은 비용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비용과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IT 담당자의 개입을 줄여야 하기 때문에 결국 배포 과정에 대한 단순화와 자동화를 구현하는 것이 Windows 10 배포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음 두 가지 내용이 준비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가 응답 파일을 만들어서 설치 단계를 모두 자동화하는 것입니다. Windows ADK에는 Windows 시스템 이미지 관리자라는 응답 파일을 생성해주는 도구가 있습니다. 이 도구를 사용하면 Windows 10이 설치를 시작하면서 운영체제가 설치되어야 할 하드디스크의 파티션 구성, 설치 중에 생성해야 하는 컴퓨터명, 사용자 계정, 국가 및 언어 옵션 등을 모두 응답 파일로 만들 수가 있으며, 이렇게 만들어진 응답 파일을 USB나 하드디스크의 루트에 autounattend.xml 이라는 이름으로 저장해 주시면 Windows 10이 설치되는 동안 autounattend.xml 파일에 정의된 대로 운영체제를 설치 및 구성하게 됩니다. 또 autounattend.xml 파일에 장치 드라이버의 경로를 USB 하드디스크의 특정 경로로 지정하여 운영체제가 기본으로 가지고 있지 않는 드라이버를 해당 경로에 참조하여 설치할 수 있도록 구성도 가능하며, Windows 10이 설치된 이후에 추가로 구성해야 할 어플리케이션이라든가 오프라인 서비스 파일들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또 동일하게 응답 파일에 포함하여 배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Windows 시스템 이미지 관리자로 응답 파일을 잘 작성하면 설치 단계를 모두 자동화할 수 있어서 설치 중에 IT 담당자의 개입을 없앨 수 있습니다.
배포의 단순화에는 배포 과정에서 IT 담당자의 개입을 줄이는 자동화 구성도 필요하지만 여러 PC 모델을 하나의 이미지로 배포할 수 있도록 구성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PC 모델별로 표준 이미지를 따로 제작해서 관리하신다면 표준 이미지의 구성이 변경될 때마다 모든 모델별 이미지를 모두 수정해야 하는 불편함과 배포 대상이 되는 PC 모델에 따라 10기가가 넘는 그런 표준 이미지를 교체해주는 시간이 필요하게 되고, 이 역시 시간과 노력이 많이 소요되는 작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준 이미지는 하나의 단일 이미지로 관리를 하시고 PC 모델별 장치 드라이버는 앞 슬라이드에서 설명드렸던 응답 파일의 장치 드라이버의 경로를 지정하여 표준 이미지 배포 시에 드라이버만 설치 루트의 특정 경로에서 참조할 수 있도록 구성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그러면 autounattend.xml이라는 응답 파일을 만들어서 미디어 배포 시 설치 과정이 자동화되도록 하는 unattended setup이라고 하는 구성 방법에 대해서 데모를 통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도구가 Windows ADK 설치에 포함되어 있는 Windows 시스템 이미지 관리자 도구입니다. 도구의 왼쪽에 보이는 항목이 운영체제가 설치되는 동안 구성이 가능한 component이고, 이 component를 중앙에 있는 응답 파일에 추가해 주게 되면 추가된 단계에 대한 component의 동작이 운영체제 설치 단계별로 구성이 되게 됩니다. 현재 응답 파일에는 국가 및 언어 옵션, 하드디스크 파티션 구성, 장치 드라이버의 경로, 운영체제를 설치한 후 처음 로그인 시 실행할 명령 등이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구성을 autounattend.xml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저장하여 설치용 USB 루트에 복사를 합니다. USB에는 Windows 10 ISO 이미지를 풀어놓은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으며, 여기에 운영체제 설치 중 참조할 장치 드라이버의 폴더, 그리고 운영체제 설치를 마치고 처음 로그인 시 실행할 명령어가 위치한 폴더, 그리고 autounattend.xml이라고 하는 응답 파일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ources라고 하는 폴더 내에 install.wim 파일은 Windows 10 기본 이미지가 아닌 여러분들이 직접 제작한 회사용 표준 이미지를 4GB 단위로 분할한 install.swm이라고 하는 파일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USB를 PC에 연결한 후 부팅을 하게 되면 Windows 10 설치의 모든 과정이 자동화되어 설치를 완료하게 됩니다.